이미지 원본 보기, 티비 리포트는 김지현 기자, 박서준에 빠져들 수밖에 없는 귀여운 매력이 공개됐다. 티비엔 수목 드라마 김비서가 왜 그럴까에서 나르시시스트 부회장 이영준 역을 맡은 박서준이 아이같이 천진난만한 매력을 뽐내는 비하인드 스틸을 공개해 여심을 사르르 녹인 것. 공개된 사진 속 박서준은 보기만 해도 절로 유쾌해지는 에너지로 시선을 집중시킨다. 눈을 감고 찡긋하는 귀여운 눈웃음으로 엄마 미소를 유발하는가 하면 인형 뽑기에 성공해 아이들과 하나가 된 듯 뛸 듯이 기뻐하는 순수한 모습으로 귀여움을 터뜨린다. 또한 살짝 지은 표정만으로도 잔망스러움을 한껏 뽐내며 보는 이들의 심쿵을 책임진다. 이처럼 박서준 은 시시각각 변하는 표정과 행동으로 어떠한 장면도 맛깔나게 살려내며 보는 재미를 더하고 있다. 특히 생동감 넘치는 코믹 애드리브의 현장 스태프들이 웃음을 참느라 곤혹을 치른다는 후문. 망가짐도 불사한 능청미로 현장은 물론 안방극장까지 무한 입덕을 부른 박서준의 출구 없는 회전문 매력에 호평이 이어지고 있다. 김비 서가 왜 그럴까 관계자는 박서준은 연이은 촬영 강행군 속에서도 늘 웃음을 잃지 않고 유쾌한 모습으로 현장에 즐거움을 안기고 있다. 힘든 기색 하나 없이 의욕 넘치게 촬영에 집중해주는 덕분에 촬영장 분위기가 항상 생기 넘친다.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할 박서준의 활약을 애정 어린 시선으로 지켜봐달라고 전했다. 한편 김비서가 왜 그럴까 십사 회는 케이블, 위성, 아이피 티비를 통합한 유료 플랫폼 전국 가구 기준 평균 팔 점 일 퍼센트, 최고 구 점 칠 퍼센트를 기록, 수목극 최정상 자리를 굳건히 지키며 큰 사랑을 받고 있다. 김비서가 왜 그럴까는 종영까지 단 이 회만을 남겨두고 있으며 이십오일 밤 아홉 시 삼십 분에 십오 회가 방송된다. 김지현 기자 모아 골뱅이 티브이알이피오알티 씨오 점 케이알 사진는 티비엔 재생버튼 따끈따끈한 연예 핫이슈를 보고 싶다면 티비 리포트 페이스북 재생버튼 스타 독점 셀카 가득 티비 리포트 인스타그램.